창의력을 키우는 장난감 블록. 그런데 잃어버리고 어지럽혀지고 여기저기 흩어져서 정말 고민이시죠? 쌓기만 하고 매일 똑같은 블록놀이 재미가 없다고요? 이제 블록이 새롭게 변신합니다. 메이카 블록과 가위만 있으면 끝! 토이블록 테이프 메이카! 메이카 블록을 자르고 떼어내고 원하는 곳에 붙이면 놀라운 세상이 펼쳐집니다. 구부리고 벽에도 창문에도 어디에든 붙일 수 있어 흥미 쑥쑥 재미 쑥쑥! 가지고 있던 블록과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쉽고 재미있는 메이카 블록! 붙였다 뗐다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어 더 좋아요. 나만의 블록 작품을 만들어 보세요. 메이카 블록만 있으면 상상 속 세계가 그대로 눈앞에 펼쳐집니다. 자신만의 개성을 마음껏 표현하는 데에도 딱인 메이카 블록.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이름표도 메이카 블록만 있으면 뚝딱! 이제 놀이가 몇 배 더 즐거워져요. 하하! 장난감에 붙이기만 하면 새 장난감 탄생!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 질리지 않습니다. 멋진 블록 세상을 자유롭게 만들어 보세요. 세상이 뒤집히고 거꾸로 달리고 3D로 만나는 블록 세상. 방송특가 스페셜 한정판 29,800원. 토이블록 테이프 메이카 3종. 창의력이 자라나는 메이카 블록. 흥미진진 재미 만점. 신개념 블록 세상. 흩어져 있던 블록을 모아보세요. 메이카 블록과 함께하면 작품 완성. 상상 초월 메이카 블록. 유연한 실리콘 재질. 9가지 다양한 색의 메이카 블록. 새로운 블록놀이는 바로 메이카 블록. 3종 구성의 가격은 29,800원. 토이블록 테이프 메이카.